안녕하십니까, 껄탕입니다. 오늘은 음, 충북 음성 맹동 저수지에 동생들과 하루 열심히 낚시를 해서 좋은 손맛 마리수 충분히 보고 돌아갑니다. 우리 안태욱 씨 한마디 하세요.
예. 구독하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어, 우리 기용이,
요 정도. <laughs>
아, 눌렀나 구독?
저는 이미 눌러놨죠, 형님.
기용이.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꼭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파이팅입니다.
어. 자, 우리 맨날 나와 같이 다니는 짝구 이봉준 씨.
껄탕 파이팅.
<laughs> 자, 껄탕 하자마자 하나, 둘, 셋.
껄탕 화이팅!
뭐래 이거? 아, 뭐 요래 장게 나오노? 음, 붕어지. 여지여지 다 꺼지는데. 음, 아이, 잘다. 뭐 요런 게 나오노? <clears throat> 음, 야, 그런 거야 말이야, 이 사람아. 그 철수야, 철수. 음, 아유. 아, 뭐 요런 게 몇 단에서 요런 게 나오노? 응? 오만, 오만, 여덟 개밖에 안 돼. 이야, 맹동 와서 여덟 개자, 이런 건 또 처음이다, 처음. 입투. 니가 올리는 입질 그냥 태우가. 어? 그래. 그때 내가 안 그래도 왜 안 때리노? 그러려 그러다가. 투. 응. 빼 올리는 입질, 지금.
어, 중앙에서만 다 잡네.
저거 제키지 마, 태우가. 와, 내려가서 오목에 딱 그렇게 딱 걸려가지고는.
지금 다음 달 요번 파스 빼면 들어갈까 어떡할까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네.
아이고, 못 때렸. 아이고, 못 때렸다. 저, 아이고, 못 때렸다. 오, 오, 좋아, 그래. 아, 됐다, 좋아. 오, 오. 아빠 못 때렸다 그랬거든. 그동안 또 밤낮에 또 딱 끼고 보더라고. 오, 씨.
어, 오늘 못 나가네.
오, 오이, 아우야야.
낚시 가는데.
오씨.
뭐야,
아, 오,
나이스.
아, 음.
요거 뛰는
와, 이제 태우가 이런 걸 잡아야 된단 말이야. 안, 안 놈. 아, 엄마 딱 있는 거 씨발 못 때렸다. 오, 그렇지. 이 올챙이 이걸 잡아야 돼. 이걸 잡으러 왔단 말이야.
알아서
어? 어? 어. 올챙이 이걸 잡으러 왔단 말이야. 응?
필요 없네.
우와. 야, 역시, 맹동. 아, 아, 음. 태우가 때려야지. 그게 입질이야, 이 새끼야. 아이고, 내가 참, 씨. 박정호.
아니야.
아, 씨, 나 미치겠다, 이 새끼. <laughs> 아니, 그래, 못 잡는 거야, 이 새끼야. <laughs> 금방 그거 됐다, 그래. 내가 때리야. 어, 이 입질이야. 그래, 내가 아까 그랬거든. 어, 들고 있어. 내가 그 입질이라 그랬거든. 그거 봐. 아니라, 그게 뭘 아니래, 이 새끼.
저, 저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오, 예.
그게 입질이야, 이 새끼야. 뭐, 아니긴 뭘 아니여.
그러니까 더 크죠?
아니지. 그때 처음에 그게 입질이라 그러잖아.
아니다.
안 잘해, 이 새끼야.
오, 예. 오, 예.
대책하지 마. 어, 제키지 말아야.
어우, 비린내 난다.
그, 투!
나이스.
투! 중아, 중아 졸라 크다. 그, 저렇게, 저렇게 말해. 가지고, 가지고 놀아. 어, 그렇지.
나이스.
어, 아, 영상 돌아가고 있어. 중아, 영상 돌아가고 있어. 어우, 좋아. 그래. 어우, 나이스. 이제는 뭐, 어, 제끼지 마, 제끼지 마, 제끼지 마. 어. <laughs> 니하고 내하고 못하면 됐다. 아, 어, 오.
어허.
오, 됐다. 좋아. 더, 좋아.
와, 나이스.
두, 내려가면서, 우와, 우와, 우. 내려가는 거. 내려가면서 딱 받는 거. 어. 오, 오, 아니네.
뒤로 나온다.
아, 우씨. 아, 우, 나, 나, 야, 저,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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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어?
그래야. 그래야.
아, 뒤로 거이고 가네, 서대 거이고 가네. 오, 오, 좋아.
그래.
오,
내 말에 고리 향해 가네.
오. 저거 봤지, 있지, 그자? 내려가면서, 그자? 오, 저거 니꺼 낚싯대 들어라, 니꺼 들어, 니꺼 들어. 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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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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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씨, 저래네.
어, 그래, 나 그래.
아,
근데 그렇게 찍었는데 지뢰가 됐다고요?
아, <laughs> 몰라, 저, 뭐, 엉덩이부터 보이는데, 어우. <laughs> 어.
어제.
아니, 나는 서래라 더 좋아. 입질 봐서는 태우가, 그자? 어. 아, 벨트매 했네. 아이, 그렇지. 서래가 얘 나올 수가 있노. <laughs> 근데 서래 맞는데, 태우가. 어, 어. 어, 어우, 씨. 아우, 어휴, 아우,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이거 좀, 날려, 나도. 어, 어. 아우, 씨.
어우, 씨. 아우, 씨. 한 마리 걸면 뭐 입고 힘이 들어가지고 이거 되나, 이거? 어디 갔어? 아, 아, 음, 어? 어. 지금, 어야라, 니가. 금방. 아, 금방. 아하, 오늘 들어가신다 그랬어. 어. 어, 그래, 그래. 아, 어우, 어우, 음, 저가, 음, 세 마리. 두, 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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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자, 자, 오, 쉣. <laughs> 오, 저기 남의 고기 좀, 형아 고기 좀 봐주고 해라. <laughs> 찌만 바라보지 말고. 아우, 저, 주디 봐라, 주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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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우와, 씨, 장난 아니다, 이거. 오, 자, 좋아. 우와. 아우, 됐다. 음, 네 마리째 떡줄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마리지, 이 사람아. 그, <laughs> 아이, 아,
분발해야겠는데.
맹동지 파워.
아, 고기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머리고,
낚시를 하면 사람들이 깨끗하게 하고 가야 되는데.
그래. 보이는 거다. 형님, 좌대는 안 바꾸실 거예요, 비크로.
그러면 이거 한번 어디야? 이거 한번 종이가 깨끗하다.
알겠습니다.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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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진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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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 어우, 지금 순간 막 낚시대 피지는 거 맞지? 오, 나이스, 나이스.
조심해야겠다.
어우, 오, 오, 됐다, 좋아. 아, 오씨. 음, 어, 왜? 어, 오지, 니 말을 똑바로 해라. 어, 우, 야, 그, 오, 오. 어우, 어, 최고, 오, 진짜. 아, 오, 진짜 최고 큰 거 잡았다. 어우, 진짜 크다, 이거는. 오우. 아, 아, 진짜 살려만 먹었다가 밟아가지고 내가 그만. 와, 꿀떡 삼켰다, 꿀떡 삼켜버렸어. 음. 어? 어떤 게? 어떻게? 대단한 소리 하지 말고. 아, 그러니까 자로 재보고 얘기해라, 이. 아, 가져와. 그, 그, 깨는 거 그것 좀 줘봐. 와, 어. 완전 꿀떡 삼켜갖고 안 빠져. 아, 최고 잘생겼지? 씨알 좋다, 이거는. 어. 어. 음. <laughs> 아.
따라가는데 뭐하노? 있지도 않노.
굿. 아하. 때릴 건데, 아,
아, 얘들아, 너 여기서 다치고 된, 아, 나이스.
히트! 오, 투, 투, 투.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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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하철. 우와!
두, 우, 아우, 씨, 우, 우.
늦었더만. 아,
아까 보고 있었거든, 태우가. 푹 들어간다, 완전. 우와, 장난 아니다.
아, 놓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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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세 마리도. 아,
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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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너희들, 우와, 됐다. 너희들 그런 마음 하면 되나, 안 되나? 아우, 씨. 어, 우, 씨, 저 종이가 뜨지 마라.
아, 오랜만에
어, 어, 어,
오랜만에 느껴 맛이었는데.
우, 아우, 우유, 어, 우, 어, 장난 아니야. 어디, 아, 그래. 우, 어, 어, 그 침 찍찍 뱉는 거 봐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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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그걸로 치나. 오랜만에 다 오지.
대대와 빵 봐라. 우유, 대, 대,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진짜 크다. 아까보다 더
우와, 아까보다 더 커. 아,
아까 떼치 너무 작아.
아유, 아우, 씨, 알배기 봐라. 와, 와. 그렇지, 바로 이, 아빠가 말한 게 바로 이거래. 이 떡을 얘기하는 거야. 오늘 내가 이걸, 이걸 잡으러 왔단 말이야.
아, 저 소리 졸라 컸는데.
그치? 아, 좋지. 아, 잠깐만. 바로 이 떡을 잡으러 온 거지. 이거를.
내려가는데
아, 와, 이걸 잡으러 온 거지. 이거를, 이거를. 어?
원래 그게 나와야 돼.
그래, 이게 나와야 돼.
그게 원래 맹동지 떡국거든.
어.
얘기 안 하고 좀 빼야 돼 그러면.
아까 다섯 마리, 다섯 마리도 두 마리 잡아냈잖아.
우와, 와, 저 입질 봤나, 그만? 못 봤나? 오우, 씨. 오, 나 이거, 오, 오, 이제 오대까지 치면 내 비긴 대박이었어요. <laughs> 갈래. 오, 오, 씨. 오, 팔이. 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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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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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좀 건든다. 저기 니 껐다. 내립 컸다. 저 빡 껐다, 니 껐다. 태우가 아까 그 되돌림 할 때 있지. 그 들면 안 돼. 그래서, 그래, 내가, 나도 금방 되돌림 하는 상황에서, 어? 그럼, 그걸 갖다가 채면 의해 똑같 떨어진다고. 고기가 입질하는 상황인데, 그게. 이것도 씨알 안 잡다. 자, 대류. 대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고기가 되잖아. 뭐? 아, 아, 잘생겼다, 잉. 잘생겼어, 맹동떡이. 그지, 저가? 아우, 대충 이래 뽑아놔야 돼. 우와, 입질이 좀 그런 좋아, 이게. 오, 우와, 그래. 그냥 뭐 두 마리가 뭐 그냥 다 가져가는. 아, 딱 다 꺼져보는데, 그지? 우씨. 어, 어이, 아유, 씨, 뭐, 뭐 이런 놈이 뭐, 오우, 씨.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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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오, 오, 씨. 오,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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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섯 마리 잡읍시다.
어. 어우, 다들 옆에 그 고기도 하나 거품 봐라, 그래. 아, 어우, 벌 좀 많이 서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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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태국에 인데 가지 말아라, 미안하, 그러. 어디, 아, 음. 음. 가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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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새끼야. 아, 어. 맹동지 고기 시작살나네, 작살나네.
아, 다섯 시까지 술 먹고 늦게 왔어야 되는데, 우리도.
응? 아유, 아유, 축하합니다.
아, 이런 뭐 스무 마리 채우자.
쭉 내려가면서 받는 거, 내려가면서 쭉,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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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나는 내린데 내려가면서 딱 받아보는 거 때리고 내린데. 어, 어휴, 저 그러. 저가 낚싯대 좀 들어서 또 꼬이 가지고 둘이 또 뭐. 어우, 어, 네, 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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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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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어디, 와, 깡패다, 깡패. 어, 좋아. 아, 야. 어, 빨리 내려가는 거 봐라, 너. 내려가는 거 쭉 빨리는 거 되면 두 마리 딱 찍어보는 거. 아. 우. 아, 피크 타임마다, 우와, 알배기다. 알배기다, 알배기다. 음, 음. 아, 전매트 것도 한번 해줘야 되지. 어. 음. 어? 우와, 진짜 깡패다, 진짜 깡패. 음. 됐다. 응?
그죠, 형님?
One,
어, 형님, 저 형님.
two, three.
아이고, 오, five, six, seven, 오, nine, ten, 열한 마리. 아,
혹시나 빠질 수도 있고.
열두 마리. 끝.
두 마리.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아까 영조 사, 사장 잡은 거메로, 토가. 어? 우와, 알배기.
하나,
어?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아이고야.
오, 이것도 크다.
다섯, 여섯.